In His Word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대림절 특별 큐티 본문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오늘 대림절 특별 큐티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로마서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로마서 팔 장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이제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자신의 확고한 견해와 생각이 드러나 있습니다. 당시 이 상황은 어땠냐면요, 율법을 근거로 서로 정죄했습니다. 정죄. 너 이거 안 지키면 죄인이야. 너 왜 율법대로 살지 않아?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정죄하는 어떤 편협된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사랑의 완성인데 그것이 왜곡시켜서 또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데 사용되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부작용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 팔 장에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근거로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 또 율법은 사랑의 완성이다. 라고 이렇게 바울이 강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팔 장 말씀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팔 장 일 절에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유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를, 우리는 담대히 살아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속박 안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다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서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담대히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를 항상 공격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사탄, 악한 세력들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 관계를 질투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항상 태클을 걸고 고난을 주고 시시비비 따지고 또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의 영혼을 흔들고 우리의 정신을 흔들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고자 합니다. 우리를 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오늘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관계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맺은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그 어떤 권세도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붙잡고 언제나 찾아오시며 우리와 관계를 절대 먼저 끊지 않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먼저 하나님과 관계를 끊는 건 우리지 하나님이 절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끊을 수 없는 관계, 하나님께 영원히 속박되어 있고 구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랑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놀라운 거구나 라는 것을 묵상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사랑하는 예능 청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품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주님의 보혈로 또 속량하시고 또 끊을 수 없는 관계로 맺어주셨는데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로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 마음에 품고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삶에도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 낙심치 않고 우리를 불타게 하신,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예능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